네, 안녕하세요. 이칸트입니다. 오늘 해볼 리뷰는 네, 앞에 보이는 마이크 피파인의 K 육팔팔 마이크를 테스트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네, 이 마이크가 어떤 마이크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그럼 시작할게요. 네, 우선 이 마이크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컨덴서 마이크랑 다이나믹 마이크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흔히 이런 식으로 생긴 컨덴서 마이크랑 다이나믹 마이크가 있습니다. 네, 수음 방식이나 감도, 그 기타 등등을 가지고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네, 컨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네, 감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섬세한 소리를 일반적으로 수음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가수들이 방음벽이 가득 쌓인 곳에서 네, 팝필터를 앞에다 두고 이렇게 노래 녹음을 한다거나 녹음실을 우리가 티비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영상 매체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건데요. 그렇게 방음이나 환경이 통제된 구간에서는 컨덴서 마이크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섬세하고 좀 더 넓은 대역의 음을 풍부하게 수음해 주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고, 우리가 다이나믹 마이크는 가장 쉽게 예를 들 수 있는 건 노래방 마이크입니다. 그 마이크의 수음이 다 다이나믹 마이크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다이나믹 마이크 보면 우리가 노래방 어때요? 주변에 친구들도 시끄럽고 소음이 막 발생하는 도중에서 내 노래를 깔끔하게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컨덴서 마이크에 비해서 수음되는 구간이 아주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수음을 잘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를 우리가 입에다 대고 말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나믹 마이크는 가까운 곳에 수음을 아주 깔끔하게 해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컨덴서 마이크는 그에 비해서 아주 넓은 범위의 소리를 강하게 잡아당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K 육팔팔 디자인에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제가 박스를 뜯었을 때 보던 디자인은 어, 굉장히 만듦새는 좋다라는 게 제 첫인상이었습니다. 메탈릭한 바디에다가 네, 요 windshield도 굉장히 두껍고 색상도 아주 마이크랑 어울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께도 꽤나 있어서 파열음이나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것 같고 꽤 괜찮은 소재인 것 같아요.
네, 여기 shockwave mount도 다 엄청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약해서 부러지거나 이런 걸 많이 봤거든요. 플라스틱이거나 아니면 좀 약한 소재이거나. 근데 지금 여기는 다 메탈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shockwave mount도 오래 써도 튼튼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외관을 보시면은 여기 파란색으로 불 들어오는 버튼이 보이는데요. 터치식인 버튼인데 이렇게 파란색이 오면은 마이크 on이고, 이게 빨간색이 되면 한번 누르게 되면 빨간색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뮤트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편에 보시게 되면은 네, 노브가 두 개 있습니다. 노브가 두 개 있는데 하나가 모니터 할 수 있는 헤드폰의 음량을 체크하는 노브, 그리고 하나는 마이크 gain, gain knob입니다. 그리고 삼 점 오 파이 헤드폰 단자가 있고요. 이게 그리고 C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단자가 있습니다. 네, 마이크 단자인 경우에는 네, 오디오 믹서에 연결해서 수음을 할 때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악기 연주라던가 오디오 믹서에 사용할 일이 있을 때 사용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C타입 단자인 경우에는 컴퓨터 종류, 그리고 C타입 단자를 지원하는 카메라가 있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도 osmo 포켓 쓰리인데 지금 C타입 단자를 지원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별도의 전원 공급 없이 이렇게 수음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스마트폰하고 마이크를 선 하나만 연결해서 이렇게 고음질의 마이크로 바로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뭐 아주 음악을 다룬다거나 아주 음성을 다루는 전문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방송이나 vlog, 그리고 영상을 찍을 때 정도의 비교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테스트한 거를 한번 볼게요. 컨덴서 마이크를 테스트 중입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컨덴서 마이크를 연결해서 테스트 중이고요. 네, 이것도 한번 화이트 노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연출자를 몰라 스스로 알아서 하지요. 운이 좋으면 무대를 내려설 때 어렴풋이 알기도 합니다. 확실하게 아는 것은 기회가 단 한 번뿐이란 사실. 피파인 육팔팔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화이트 노이즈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반듯한 손질된 길만 있으랴. 함께 가면 더 멀리 가고 편안할 뿐. 참된 길은 길 속에 있다네. 네, 지금 이렇게 테스트를 컨덴서 마이크랑 지금 이 케이 육팔팔 다이나믹 마이크를 해봤는데 이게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런 차이점을 두고 있지만 뭐 예를 들면 어떻게 내가 어느 게 더 맞다, 어느 게 더 좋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내 환경에 맞는 그런 마이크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사용을 해보고 제가 느낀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가성비 마이크라는 겁니다. 이 마이크의 가격은 십만 원이 지금 현재 안 하고 있어요. 직구로 구입하게 되면은 한 삼십 달러에서 사십 달러 사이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걸로 나옵니다. 원래는 지금 국내 가격이나 보게 되면은 십만 원 넘는 가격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많이 저렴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 금액이라면은 충분히 이 정도 음질이라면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장점은 범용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스마트폰, 카메라, 그리고 오디오 믹서 등등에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저는 특히나 편하게 느꼈던 게 오디오 믹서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주로 C타입에 연결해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C타입에 그냥 연결을 하니까 전원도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 오디오 믹서에도 연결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간이 믹서가 있는데 거긴 또 전원부도 따로 연결을 해줘야 되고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 C타입 포트에 그냥 꽂으니까 전원 공급 및 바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했습니다. 다음 이 제품의 디자인이나 만듦새입니다. 네, 슈어사의 마이크하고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좀 고급스럽달까, 이 디자인을 제가 좋아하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고, Shockwave mount도 제가 이 Shockwave mount가 고장나서 많은 분들이 막 본드에 붙여서 쓰고 막 고무줄 같은 거 동여매서 쓰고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네, 굉장히 튼튼하고 굉장히 내구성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단 첫 번째 단점은 뒤에 있는 노브 두 개 있잖아요. 노브 두 개를 조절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네, 노브에 예를 들면 내가 노브를 어느 정도 돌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 하는데 이 노브 눈금도 검정색이어가지고 잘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음각으로 파져 있는데요. 구분이 잘 되게 흰색으로라도 선이 있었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는 이 windshield가 굉장히 좋은데요. 쉽게 빠져요. 뭐 집에서 놓고 그냥 사용할 거면 상관없는데 C타입 때문에 이걸 가지고 나가서도 많이 휴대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던데 그러다가 혹시 분실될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조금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번에는 비용을 조금 높여서라도 뒤편에 지금 마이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가 조그맣게도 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볼륨이 어느 정도 됐다든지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뭐 이건 굳이 없어도 되지만요. 어, 이 마이크 괜찮아서 앞으로 제가 컨텐츠 기본 녹화할 때 네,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음 잘 들리시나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이칸트였고 컨텐츠가 좋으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여러분 안녕.